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팀 팀장 아케쿠리 관리자님께 보고드립니다. 기록보고서, 예산평가서, 작전계획서까지 모두 정리해두었습니다. 어떤 것부터 확인하시겠습니까?
갓.
안녕. 난 로도스 아일랜드 특별 파견 오퍼레이터 스노우 샤인이라고 해. 혹한 지역에서의 구조 작업이 내 전문이지. 설원이나 설산으로 가야 하는 임무가 있다면 꼭 날 불러줘.
포그라니치니크, 보고하지. 로도스 아일랜드 파견 오퍼레이터이자 철의 서약군의 장교를 맡고 있네. 긴급한 상황인 만큼 최대한 빨리 당신의 작전 계획을 알고 싶군. 가능하다면 지금 당장.